안녕, 난 이상이라 그래. 반가워. 잠들기 전에 음, 요즘에 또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서 푸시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. 푸시업하고 아침에 일어나서는 면도? 내가 일 등이지. 지안이 형이 아마 내 딱 경쟁 상대일 것 같은데 음, 그래도 지안이 형보다 조금 더 두 살 더 어리니까 내가 더 자신 있는 것 같아. 형들은 나보다 나이가 있어서 이길 수 있어. 그리고 웅재는 좀 연약한 스타일이라 내가 일 등일 것 같아. 내가 사실 유행어는 잘 모르거든. 그런 약간 용어나 이런 거에 좀 둔감한 편인데 그게 좀 충격이었어. 버카충인가? 약간 충충 이래가지고 벌레를 생각을 했는데 버스카드 충전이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어, 그거를 듣고 좀 최근에 충격받은 기억이 있어. 음, 어렵다. 만나면? 만나면 잘하고 부유한. 만나면 반가운, 이거, 이건 확실하다. 만나면 반가운, 잘 부탁해. <laughs> 뭐지? 그래도 만나서 반가워까지는 맞췄네. 내가 이런 걸 잘 몰라. 음, 친구들이랑 이렇게 여행을 별로 가본 적이 없어. 멤버들이랑은 공연하면서 해외를 많이 나가봤는데 어, 사적인 친구랑 여행을 간 적이 없어서 친구랑 여행 가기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에서 이렇게 캠핑을 해보고 싶어. 이렇게 야외에서 텐트를 치고 이렇게 자는 게 좀 약간 로망이어서 한 번쯤은 해보고 싶고, 마지막은 음, 엄청 넓은 강에서 한번 수영해보고 싶어. 내 팬분들은 다 아시는데 내가 좀 패션을, 패션을 잘 알지를 못해. 그리고 멤버들도 내가 좀 옷을 못 입는다고 이렇게 많이 놀리는데 음, 나는 그냥 기본템을 되게 좋아해. 음, 좀 무지티 아니면 청바지, 그냥 면바지 이렇게 뭐 무대를 하거나 어떤 좀 공식적인 자리에 갈 때는 이렇게 격식 있게 입는 걸 좋아하지만 평소에는 좀 그냥 편하고 약간 이렇게 활동성이 좋은 그런 스타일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. 장거리 비행일 때는 사실 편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그냥 추리닝 바지나 편한 티셔츠 이런 게 좋은 것 같고, 단거리일 때는 예쁘게 입는 것도 선호하는데 셔츠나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고 싶어. 요즘에는 그냥 뭐 맨투맨이나 편한 티셔츠에 청바지 운동화 뭐 이런 게 좋을 것 같아. 요즘 집에서 넷플릭스로 옛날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해. 그래서 좀 이름은 들어봤는데 보지 못했던 영화를 요즘에 몰아서 보고 있어. 그래서 어제도 비포 선라이즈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거 되게 재밌게 보고 잤어.
어, 오늘 이렇게 너랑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음, 이렇게 진솔한 얘기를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. 오늘 배웠으니까 만, 만반 또 만나서 반가웠어. 또 만나. 안녕.